대충격, 장민호 결혼 발표, 신부 정체 깜짝 공개, 임영웅조차 몰랐던 진실. 2025년 4월 27일 대한민국 연예계에는 마치 지진이 난 듯 혼란에 빠졌습니다. 국민왕자, 트로트의 황태자 장민호가 갑작스럽게 별표 별표 5월 말 저의 인생을 함께할 사람과 조용히 결혼식을 올립니다. 별표 별표라는 단 한 줄의 메시지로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것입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 폭탄 발언은 마치 평화롭던 연예계에 떨어진 미사일처럼 전 국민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큰 충격은 바로 별표 별표 신부는 누구인가? 별표 별표라는 미스터리였습니다. 심지어 장민호와 한 몸처럼 지내온 동료 임영웅조차 이 결혼 소식을 전혀 몰랐다는 사실은 팬들을 혼란과 배신감에 휩싸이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주던 완벽한 프로페셔널함과 팬들에게 보내던 따뜻한 미소 뒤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었던 것일까요? 평생을 무명과 싸우며 팬들에게 늘 솔직하고 가까운 존재였던 그가 왜 이토록 철저히 자신의 사랑을 감춰야만 했던 것일까요? 지금 이 순간 장민호의 결혼은 단순한 인생의 변화가 아니라 대한민국 연예계에 드리운 거대한 미스터리의 서막일 뿐입니다. 폭풍처럼 덮친 결혼 발표, 팬덤의 이별과 혼란. 장민호가 결혼한다. 팬들은 이 말을 믿을 수 없었습니다. 공식 팬카페와 SNS는 순식간에 장민호 결혼 키워드로 도배되었고 팬들은 충격과 혼란에 빠졌습니다. 27년차 연예인으로서 수많은 좌절과 고난을 견뎌내며 지금의 자리까지 오른 장민호가 결혼 소식을 이렇게 조용히 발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더욱이 그는 그동안 결혼은 연애할 시간조차 없다고 여러 차례 강조해왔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고도 없이 찾아온 이 소식은 팬들에게 이별 같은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팬들은 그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복하면서도 신부가 누구냐는 궁금증을 참지 못했습니다. 소속사는 비연예인 여성이라며 극도로 비밀을 지켰고 신부의 신상 공개는 철저히 거부했습니다. 이 모호한 대응은 오히려 의혹만 키웠고 팬들과 네티즌들은 신부를 찾기 위한 장민호 신부 수사대를 자처했습니다. 임영웅마저 대충격, 숨겨진 관계의 미스터리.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장민호의 절친 임영웅조차 이 결혼 소식을 전혀 몰랐다는 점입니다. 두 사람은 미스터트롯 이후 단순한 동료를 넘어 가족 같은 관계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무명 시절 서로를 위로하고 인기의 정상에 오를 때까지 매 순간을 공유했던 그들 사이에 감춰진 비밀은 무엇일까요? 방송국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장민호가 결혼 발표를 하자마자 임영웅은 직접 전화를 걸어 별표 별표 이게 뭐야? 나한테 왜 말 안 했어? 별표 별표라며 충격과 배신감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가 덧붙인 별표 별표 설마 그 누나야? 별표 별표라는 말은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새로운 미스터리를 던졌습니다. 과연 신부는 임영웅이 방송에서 가장 아끼는 누나라고 언급했던 그 여성인가? 만약 그렇다면 두 남자 사이에 숨겨진 감정과 사연은 무엇일까요? 베일에 쌓인 신부의 정체, 재벌, 엘리트 변호사. 소속사가 밝힌 비연예인이라는 말 뒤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배경과 스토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신부는 대형 로펌 소속의 엘리트 변호사이며 30대 후반의 국제법을 전공한 차세대 여성 리더로 알려져 있습니다. 게다가 그녀는 서울 용산구의 고급 타운하우스 실소유주라는 소문과 함께 재벌가 출신이라는 루머까지 돌고 있습니다. 일반 연예인의 결혼식과는 차원이 다른 서울 강남 누보트름베에서의 호화 결혼식 준비 사실은 그 신비함에 불을 붙였습니다. 이 모든 사실들이 맞물리며 팬들과 대중은 신부가 단순한 평범한 여성이 아님을 직감하고 있습니다. 언론과 주변 하객들에게조차 신분 노출 금지가 내려진 이 신부는 철저히 베일에 가려진 채 장민호 결혼이라는 거대한 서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배신감을 느낀 팬심, 흔들리는 신뢰와 갈등의 심화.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이었고 팬들에겐 민호 오빠로 불리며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든 존재였습니다. 그런 그가 결혼 소식을 이렇게 조용히 그리고 신부를 철저히 숨긴 채 발표한 것은 팬들에게 단순한 충격을 넘어 배신감과 혼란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왜 신부를 공개하지 않느냐며 씁쓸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장민호가 보여준 진솔함과 팬들과의 신뢰가 이번 한 줄 공지로 인해 흔들리는 듯한 느낌을 지우기 어렵습니다. 누군가는 이 결혼이 축복이라고 하지만 또 다른 이들은 이별과도 같은 상실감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연예계를 뒤흔드는 핵폭탄급 미스터리, 장민호의 다음 행보는? 장민호 결혼 발표는 단순한 연예계 뉴스가 아닙니다. 베일에 쌓인 신부의 정체, 임영웅과의 미묘한 관계, 팬덤 내 갈등, 그리고 신부를 둘러싼 재벌가, 법조계 루머까지 이 모든 요소가 뒤엉킨 거대한 서사입니다.
언론사 내부에서도 신부 신원을 알고 있지만 보도 금지 요청이 내려졌다는 소문까지 돌고 있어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드는 핵폭탄급 뉴스로 남을 것입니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변함없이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하지만 무대 뒤 그의 인생과 사랑 이야기는 지금도 진행 중이며 그 끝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팬들은 진실이 밝혀지기만을 숨죽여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신부는 누구인가? 이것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인가? 아니면 더욱 거대한 이야기의 서막인가? 대한민국은 지금 이 충격적인 이야기에 빠져들어 다음 전개를 조용히, 그러나 간절히 지켜보고 있습니다. 장민호, 시대의 아이콘을 넘어선 음악의 전설. 장민호, 이 이름 하나만으로도 대한민국 트로트계는 물론 전국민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닙니다. 무대 위에서 빛나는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천상의 선율처럼 들려왔고 한번 들으면 누구나 잊지 못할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관객들은 숨을 죽였고 눈물을 흘렸으며 심지어 삶의 고단함마저 잠시 잊을 수 있었습니다. 장민호의 목소리는 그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었습니다. 천부적인 가창력과 감성, 그리고 무대 장악력까지 이 모든 것을 갖춘 그는 한국 트로트 역사의 길이 남을 레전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어떤 장르에서도 쉽게 찾아보기 힘든 그의 폭발적인 가창력과 깊은 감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라는 틀을 뛰어넘습니다. 그는 수많은 대중음악 팬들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와 중장년층 모두를 아우르는 진정한 국민 가수였습니다. 그의 노래가 흐르는 거리마다, 카페마다, 심지어 집안에서도 자연스레 흥얼거리게 만들었습니다. 장민호의 음악은 대한민국의 감성을 대변했고 그가 보여준 무대 퍼포먼스는 예술의 경지에 이르렀습니다. 단지 노래를 잘하는 수준이 아니라 그의 모든 음악은 듣는 이들의 심장을 울리고 영혼을 뒤흔드는 마법과도 같았습니다. 내 음악이 삶을 바꾸길, 장민호의 비전과 선한 영향력. 그런데 이런 위대한 가수가 단순히 스타에 머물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넘어서는 꿈과 목표를 품고 있었다는 사실은 놀라움을 넘어 경외감마저 자아냅니다. 장민호는 항상 별표 별표 내 음악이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위로하고 희망이 되길 바란다. 별표 별표고 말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게 아니라 음악으로 세상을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고자 하는 거대한 비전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의 꿈은 단지 자신의 이름을 알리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음악인이자 문화 아이콘으로서 한국 트로트의 위상을 세계에 알리고 후배 가수들에게는 영감과 도전의 불씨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장민호가 이뤄낸 성과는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는 수많은 음원 차트 정상, 대형 콘서트 매진 기록, 그리고 수많은 음악 시상식에서의 상을 통해 그 실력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의 음악이 사람들에게 전하는 메시지와 힘이었습니다. 그의 노래는 위로가 필요한 이들에게는 따뜻한 손길이 되었고, 꿈을 쫓는 이들에게는 불타는 열정이 되었습니다. 한국인의 모든 삶의 이야기였고 희망의 이야기였습니다. 그 누구도 쉽게 흉내낼 수 없는 장민호만의 독보적인 감성과 진심이 담겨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의 영향력이 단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장민호는 수많은 방송과 예능에서 진솔한 모습과 겸손한 태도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는 스타이면서도 늘 팬들과 가까이 소통하며 그들의 마음을 헤아렸습니다. 이 때문에 민호 오빠라는 애칭은 단순한 팬덤 내 별명이 아니라 모두가 인정하는 그의 인간적 매력을 상징합니다. 그는 한류 스타로서 트로트의 틀을 깨고 다양한 연령층과 세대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를 친근하고 매력적인 장르로 각인시키는 데 큰 공헌을 했습니다. K-트로트의 세계화, 멈추지 않는 장민호의 도전. 그가 가진 포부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장민호는 국내를 넘어 해외 무대 진출을 꿈꾸며 K-트로트라는 새로운 한류 문화를 만들어 가고자 했습니다. 그는 단순한 지역 가수가 아니라 세계적인 아티스트로서 한국 음악의 위상을 높이는 데 모든 열정을 쏟았습니다. 그 꿈은 결코 허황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여러 국제 무대에서 한국 트로트의 가능성을 입증했고 현지 팬들의 뜨거운 환호를 받으며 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그는 전 세계 음악 시장에서 K-트로트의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자리 잡기 위해 멈추지 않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삶과 음악은 우리 모두가 쉽게 잊어버리기 쉬운 진정성과 열정의 본보기입니다. 그는 겉으로 화려한 성공만을 쫓는 연예인이 아니라 매 순간 스스로를 다잡고 끊임없이 성장하며 자신의 길을 개척하는 진짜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무대에서 뿜어내는 에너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으며 그 속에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장민호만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늘도 수많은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들으며 삶의 위로와 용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민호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또 한 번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가 한국을 넘어 전 세계로 퍼져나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꿈을 심어줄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이처럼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대를 대표하는 음악의 전설이며 영원히 빛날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별입니다.
2025년 4월 27일 대한민국 연예계에는 마치 거대한 지진이 난 듯 혼란에 빠졌다. 수많은 이들의 귀와 마음을 사로잡으며 국민왕자, 트로트의 황태자로 불리던 장민호가 갑작스럽게 5월 말 저의 인생을 함께할 사람과 조용히 결혼식을 올립니다 라는 단 한 줄의 메시지로 팬들을 충격에 빠뜨린 것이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 폭탄 발언은 마치 평화롭던 연예계에 떨어진 미사일처럼 전 국민의 시선을 순식간에 사로잡았다. 그의 공식 팬카페와 SNS는 곧바로 장민호 결혼 키워드로 도배되었고 새벽까지도 팬들은 충격과 혼란 속에서 잠 못 이루며 이 믿기 힘든 소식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려 애썼다. 27년이라는 기나긴 세월 동안 연예인으로서 수많은 좌절과 고난을 견뎌내며 지금의 자리까지 오른 장민호가 결혼 소식을 이렇게 조용하고 또 철저히 비밀에 붙인 채 발표한 이유는 무엇일까? 더욱이 그는 그동안 수많은 인터뷰에서 결혼은커녕 연애할 시간조차 없다고 여러 차례 강조해왔다. 언제나 팬들에게 솔직하고 가까운 존재였던 그가 갑자기 예고도 없이 찾아온 이 소식은 팬들에게 단순한 기쁨을 넘어 마치 이별과도 같은 충격으로 다가왔다. 팬들은 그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복하면서도 동시에 신부가 누구인지, 왜 이토록 비밀에 붙여졌는지에 대한 궁금증을 참지 못했다. 지금 이 순간 장민호의 결혼은 단순한 인생의 변화가 아니라 대한민국 연예계에 드리운 거대한 미스터리의 서막일 뿐이다. 베일에 쌓인 신부의 정체, 그 누나는 누구이며 임영웅조차 몰랐던 비밀. 이 결혼 발표의 중심에는 신부는 누구인가? 라는 거대한 미스터리가 자리 잡고 있다. 소속사는 비연예인 여성이라며 신부의 신상 공개를 철저히 거부했다. 이러한 모호한 대응은 오히려 대중의 의혹만 키웠고 팬들과 네티즌들은 자발적으로 장민호 신부 수사대를 자처하며 신부의 정체를 파헤치기 위해 밤낮없이 움직였다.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수많은 추측성 게시물들이 쏟아졌고 그의 과거 발언이나 지인들의 SNS, 심지어 우연히 포착된 사진 한 장까지 샅샅이 뒤지는 열풍이 불었다. 마치 한 편의 추리 소설처럼 숨겨진 진실을 찾아내기 위한 국민적 수사가 시작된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장민호와 한 몸처럼 지내온 절친 임영웅조차 이 결혼 소식을 전혀 몰랐다는 점이다. 두 사람은 미스터트롯 이후 단순한 동료를 넘어 가족 같은 관계로 알려져 있었다. 무명 시절 서로를 위로하고 인기의 정상에 오를 때까지 매 순간을 공유했던 그들 사이에 감춰진 비밀은 과연 무엇이었을까? 방송국 관계자의 증언에 따르면 장민호가 결혼 발표를 하자마자 임영웅은 문자도 아닌 직접 전화를 걸어 이게 뭐야? 나한테 왜 말 안 했어? 라며 충격과 배신감을 감추지 못했다고 한다.
임영웅의 목소리에는 그 어느 때보다 당혹감과 혼란이 짙게 묻어났으며 평소 감정을 잘 드러내지 않던 그가 이번만큼은 감정을 숨기지 못할 정도였다고 관계자는 전했다. 임영웅이 덧붙인 설마 그 누나야 나는 마른 팬들과 관계자들에게 새로운 미스터리를 던졌다. 과연 신부는 임영웅이 과거 방송에서 가장 아끼는 누나라고 언급했던 바로 그 여성인가? 만약 그렇다면 두 남자 사이에 숨겨진 미묘한 감정과 사연은 무엇일까? 임영웅이 그토록 아끼고 믿었던 형 장민호의 결혼 소식을 가장 늦게 알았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깊은 배신감을 안겨주었을 뿐만 아니라 임영웅과 장민호의 관계에 대한 의혹을 증폭시키며 팬덤 내에서 미묘한 긴장감마저 형성시켰다. 두 사람의 돈독했던 우정에 금이 간 것은 아닌지, 혹은 임영웅조차 알 수 없는 거대한 비밀이 이 결혼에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갖가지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다. 30억대 초호화 결혼식과 재벌가 딸 루머, 평범치 않은 사랑의 스케일. 소속사가 밝힌 비연예인이라는 말 뒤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배경과 스토리가 숨겨져 있다는 루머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신부는 대형 로펌 소속의 엘리트 변호사이며 30대 후반의 국제법을 전공한 차세대 여성 리더로 알려져 있다는 소문은 이미 공공연한 사실처럼 퍼져나갔다. 지성과 능력을 겸비한 전문직 여성이라는 점은 그녀의 신비감을 더했다. 게다가 그녀는 서울 용산구의 최고급 타운하우스 실소유주라는 소문과 함께 국내 굴지의 재벌가 출신이라는 루머까지 돌면서 이 결혼은 단순한 연예인의 로맨스를 넘어 거대한 사회적 이슈로 떠올랐다. 일반 연예인의 결혼식과는 차원이 다른 스케일 또한 신비함에 불을 붙였다. 결혼식 장소로 선정된 서울 강남의 최고급 호텔 누보트롬베는 국내 최상위층 인사들이 주로 이용하는 곳으로 알려져 있으며 결혼식 예산만 무려 30억 원대에 달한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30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비용은 장민호의 수입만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액수라는 점에서 신부 측의 막강한 재력에 대한 의혹은 더욱 커질 수밖에 없었다. 이 모든 사실들이 맞물리며 팬들과 대중은 신부가 단순한 평범한 여성이 아님을 직감하고 있다. 그녀의 존재 자체가 거대한 비밀을 품고 있는 듯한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대중의 호기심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다. 언론과 주변 하객들에게조차 신분 노출 금지 명령이 내려진 이 신부는 철저히 베일에 가려진 채 장민호 결혼이라는 거대한 서사의 중심에 서 있다. 결혼식 참석자들에게는 휴대폰 사용이 엄격히 금지되었고 모든 사진 및 영상 촬영이 통제되었다는 소문은 이 결혼이 단순한 개인적인 행사를 넘어 어떤 거대한 배경을 숨기기 위한 철저한 보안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암시한다.
일부 연예부 기자들 사이에서는 이미 신부의 신원을 파악했지만 보도 금지 요청이 내려졌다는 충격적인 루머까지 전해지고 있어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대한민국 연예계를 뒤흔드는 핵폭탄급 뉴스로 남을 것이 분명하다. 장민호의 결혼은 단순한 연예 뉴스 이상의 정치권, 법조계, 재벌가까지 얽힌 복잡한 배경이 있다는 추측에 힘을 실어주며 국민적 미스터리로 자리 잡고 있다. 팬덤 내 갈등과 배신감, 흔들리는 스타와 팬의 신뢰관계. 장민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다. 그는 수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이었고 팬들에겐 민호 오빠로 불리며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든 존재였다. 평생을 무명과 싸우며 팬들에게 늘 솔직하고 가까운 존재였던 그가 가장 중요한 인생의 결정을 이렇게 조용히 그리고 신부를 철저히 숨긴 채 발표한 것은 팬들에게 단순한 충격을 넘어 깊은 배신감과 혼란을 안겼다. 오빠는 우리에게 항상 모든 것을 말해줬는데 왜 가장 중요한 순간에 비밀로 한 거지? 우리가 오빠의 행복을 빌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건가?